요즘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고 사천사백마저 넘어섰습니다. 언론에서는 축포를 쏘듯이 보도를 해대고 투자자분들 사이에서도 환호가 터져 나오고 있죠. 그런데 외국인 투자자들 눈에는 이 상황이 전혀 다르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우리가 보는 코스피 그리고 외국인이 보는 코스피, 우리 눈에는 이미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을 돌파한 사상 최고가이지만 현재 외국인 눈에는 지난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여전히 이 당시보다 십칠 퍼센트나 낮은 가격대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괴리를 해소하는 순간은 언제 올까요? 바로 달러 약세가 본격화될 때입니다. 오늘은 이 달러 약세가 어떻게 추세적으로 발생할지, 그리고 이 달러가 어떻게 글로벌 자산시장 전체를 흔들 수 있을지, 미증시 그리고 국내 증시 어떤 영향을 줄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달러는 전세계 금융의 기축통화죠. 달러가 약세로 가면 글로벌 자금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기존의 달러가 이천이십사 년 말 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때 달러 변곡점에 가까워지고 있다, 하락 반전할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약 구 개월이 지난 지금 달러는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내려온 거죠. 전 저점마저 한참 깨버린 상태, 여기까지 내려왔다. 그 과정에서 코스피는 여기입니다. 달러의 고점, 코스피 반등을 말씀드렸죠. 결국 코스피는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삼천사백을 넘었고요. 여기까지 올라온 거죠. 제가 코스피의 반등을 말씀드렸던 이유는 여기가 코스피의 valuation 피비알 rock bottom이었고 국내 증시의 가장 큰 상승 모멘텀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환율 하락이죠. 이 모멘텀이 여기서 꺾이게 되는, 이게 이렇게 꺾인다는 얘기는 국내 증시가 이렇게 반등한다는 이야기와 일맥상통하기 때문이에요. 결국 달러와 환율 하락에 근거한 코스피 상승 의견을 말씀드렸고 이천이백 대에서 삼천사백 포인트까지 급격한 상승을 이뤄냈죠. 코스피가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자, 이게 코스피 주봉인데요. 자, 이평선이 상당히 가파르게 배열되고 있고 캔들 또한 이 이평선과의 이격이 상당히 벌어졌습니다. 단기 조정도 가능한 구간이지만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단기적인 조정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긴 흐름, 최소 몇 개월 단위, 중기적 이상의 흐름을 놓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천이십일 년 즈음 코스피가 최고점을 치던 그 시점, 이때 당시의 환율은 자, 달러 차트 기준으로 천백 원이었습니다. 코스피가 여기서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환율이 더 떨어져야 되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환율 천백 원 정도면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이다. 지금은 어떤가요? 환율 천삼백구십 원입니다. 여전히 높죠. 여전히 환율이 더 내려갈 여력이 있다. 이만큼 많이 올라왔음에도 국내 증시가 여전히 단기 조정이 나오더라도 고점이 아닌 이유는 환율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 달러는 단기 반등 가능성은 있겠죠. 단기 반등을 하더라도 결국 그 아래로 지금 천삼백구십 원인데 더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대비, 자, 이때 환율 천백 원 대비 현재 천삼백구십 원, 환율 하락 여력이 여전히 있죠. 환율이 하락하면서 국내 증시를 들어올릴 모멘텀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 투자 자산의 투자량이 증가하는 효과까지 나타난다. 즉 이거는 국내 증시뿐 아니라 미국 증시 또 암호화폐까지 자산시장 전반적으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달러 약세가 말이죠. 물론 지금 코스피가 단기 조정이 가능한 구간이긴 하지만 핵심은 환헤지 비용이 있습니다. 이 비용이 감소함으로써 중기적인 추세가 단기적 흐름과 무관하게 결국 이 고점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생긴다는 거죠. 그 트리거는 바로 금리 인하였다. 자, 여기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거예요. 달러가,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형태로 하락을 해줬는데 그럼 이제부터는 어떻게 될 것이냐? 달러 약세는 결국 글로벌 자산시장을 흔드는 촉매제로 작용을 할 거예요. 달러 환율 단기 반등이 오더라도 중기 하락 추세는 유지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달러 약세, 자, 기본적으로 금리 인하는 달러의 증가를 야기하죠. 이는 유동성 증가로 나타나고요. 미국 자산의 현재 매수세가 상당히 증가하는 추세인데 돈의 양이 증가한다는 부분은 이 미국 자산의 매수량을 더욱더 증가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달러 하락은 외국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 환차익을 보게 만드는 요소가 되죠. 여기는 증시, 특히 코스피의 저점입니다. 달러가 하락하면서 환차익을 보고 플러스 증시 저점에서 반등하기 때문에 주가 상승까지 함께 누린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얻는 거죠. 외국인 입장에서. 특히 이런 구간은 정말 국내 증시에서는 최고의 기회이다. 게다가 여기는 피비알 rock bottom 구간. 제가 여기서는 코스피 물리더라도 수익 전환 가능성 백 퍼센트란 말씀드렸죠. 손실 가능성 제로다. 이 말씀을 계속 드렸었고 그런 구간이었고요. 실제 달러는 추세 하락, 코스피는 추세 급등. 자, 이런 결과로 결국 환율의 반대성이 증시의 연동에서 나타난 거죠. 자, 예를 들어 일 달러에 천사백 원일 때와 천이백 원일 때 두 경우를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게요. 외국인은 같은 금액으로 같은 일 달러를 바꾸더라도 천사백 원일 때 더 많은 원화로 바꿀 수가 있죠. 그 얘기는 환율이 하락했을 때 나중에 더 적은 돈으로 달러로 교환이 가능하다. 환차익이 생긴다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외국인의 한국 증시 유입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반대로 미국 자산도 달러 약세일 때 글로벌 자금 유입이 늘어나죠. 달러 가치가 떨어지더라도 미국 자산 자체는 안정적이고 환헤지를 통해서 손실 방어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즉 달러 약세는 글로벌 증시 전체의 빅머니 랠리를 불러오는 신호탄이다. 과거 사례를 보더라도 원화 강세기에, 즉 달러 하락기, 이때마다 외국인 매수가 폭발했고요. 그때마다 코스피가 랠리를 펼쳤다. 즉 지금 한국 증시의 진짜 모멘텀은 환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달러의 추가 약세를 점칠 수 있는 중요한 근거입니다. 중요하니까 잘 들어보시고 이 근거에 대해서 여러분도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왜 앞으로 달러 약세가 더 심화될 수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미국 금리 인하와 환헤지 비용 감소에 있다.
이렇게 달러가 추세 하락을 이어가면 달러를 갖고 있는 사람, 우리나라 입장에서 서학개미들, 달러가 빠지면, 즉 환율이 빠지면 우리는 환차 손을 보죠. 증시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환차손을 줄이기 위한 환헤지, 이 환헤지를 하게 되면 환차손 없이 증시 상승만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달러로 투자하는 외국인들은 환헤지를 하게 되죠. 근데 이 환헤지 비용이 비싸단 말이에요. 미국 금리가 높을수록 달러를 헤지하는 비용은 비싸진다. 반대로 미국 금리가 내려가면 지금처럼 헤지 비용이 싸지죠. 예를 들어서 미국 금리가 오 퍼센트일 때, 예를 들어 유럽 금리가 이 퍼센트라면은 달러 보유자는 달러를 예금했을 때 이자를 오 퍼센트 받죠. 근데 유로화 보유자는 이자가 이 퍼센트다. 자, 이 차이 때문에 환헤지를 할 때는 달러가 비싸게 평가되기 때문에 환헤지 비용이 높아집니다. 근데 연준이 지금처럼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또 올해 연속 인하가 나타나겠죠. 그럼 이 구조가 무너지는 거예요. 금리 차이가 줄면서 달러 환헤지 비용이 크게 감소한다. 지금 미국과의 삼 개월 금리 차를 보면 일본과의 금리 차 점차 감소 중이죠. 그리고 영국과의 금리 차 최근 감소 중이죠. 유로존과의 금리 차 감소 중이죠. 최근에 금리 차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유로나 일본 금리는 유사한데 미국 금리가 내려갔기 때문에 이 둘 사이에 금리 차가 좁아졌다. 금리 차가 좁아졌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메커니즘으로 환헤지 비용이 싸진다. 환헤지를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어지기 때문에 글로벌 투자자들은 미국 자산을 사면서 달러를 헤지해버린다. 즉 미국 자산은 사고 달러는 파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금리 인하의 단순한 효과, 달러가 늘어나는, 돈이 늘어나는 이런 효과 때문에도 달러는 약해질 수 있는데 이런 환헤지 때문에도 달러의 매도 압력이 나타나면 달러는 더욱 약해진다. 자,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고요. 환헤지 비용이 싸지니까 외국인들이 환헤지를 늘린다. 파생시장에서 달러를 매도하는 포지션이 증가하는 거예요. 즉 달러 약세의 압력이 강화되는 효과로 나타난다. 실제 최근에 이 빨간색 미헤지 자산, 환노출이죠. 환노출하는 자산보다 환헤지 자산, 헤지 비율이 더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비율이 이때처럼 갭이 많이 올라갔던 이때처럼 금리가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 계속 내려가는 과정에서 환헤지 비용이 낮아지면 이 환헤지가 더욱 증가한다. 환노출보다 환헤지가 증가하면 이 갭이 커지겠죠. 달러는 더욱 약세로 돌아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말씀드린 달러 약세는 한국 증시와 미국 증시 모두의 호재입니다. 특히 한국 증시에서는 말씀드렸던 대로 원화 강세로 환차익이 기대가 되면서 외국인 매수가 늘어납니다. 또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미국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이 올라가죠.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의 실적이 개선된다. 특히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 매출에서 나오기 때문에 달러 약세는 곧 실적 개선으로 연결이 되고 이것은 실적 증가, 증시 상승으로 연결이 되죠. 왜냐하면 주가는 실적의 함수이기 때문에 시차는 있을지언정 실적이 올라가면 주가도 올라간다. 과거를 돌아보더라도 이때 이천이십삼 년 이때도 그랬고요. 급등장 나왔죠. 에이아이 버블 일 차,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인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때도 달러 약세 그리고 신흥국과 미국 증시가 동시에 상승하는 이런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즉 달러 방향성이 곧 글로벌 자금 흐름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원화 기준으로는 코스피가 사상 최대치를 돌파했지만 달러 환산 기준으로는 여전히 십칠 퍼센트 정도 아래에 있다. 그리고 연준의 금리 인하와 환헤지 비용 감소로 인해서 달러 약세는 구조적으로 추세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이건 중기적 흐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단기적인 반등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달러 약세는 국내 증시와 미국 증시 모두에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암호화폐 시장도 마찬가지죠. 자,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자, 달러 지수, 환율 이거를 증시만 보지 말고 함께 체크하시라는 거예요. 상당히 중요한 지표가 되고요. 진짜 글로벌 빅머니, 돈의 흐름은 달러가 추가 하락을 가져올 때 극대화될 것이다. 그때가 우리가 기다리던 진짜 랠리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